네, 정의당 대변인입니다. 대변인 이재랑입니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전태일 열사 53주기, 청년 전태일이 걸었던 길을 정의당은 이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전태일 열사 53주기입니다. 열사가 온몸을 불태우며 근로기준법을 준수하라, 우리는 기계가 아니다라고 외친 53년 전 오늘로부터 노동자들 역시 권리를 가진 사람이라는 지극한 상식이 우리 사회에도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열사의 뜻은 오늘날까지 이어져 모든 일하는 시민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으로 남아있습니다. 청년 전태일의 불꽃이 어두운 우리 사회를 밝힌 지 반세기가 넘었습니다. 하지만 일하는 시민들의 권리를 보장받기 위해 누군가는 죽어야 한다는 비극은 50여 년이 지나도 변할 줄 모릅니다. 여전히 퇴근 후 집에 돌아가지 못하는 산재 사망자는 800여 명이 넘고, 노동자의 권리 보장을 외치는 목소리들은 색깔론으로 매도되며, 노동자들을 탄압하는 정치의 퇴행은 갈수록 거세집니다. 정의당은 일하는 시민들의 꿈을 위해 만들어진 정당입니다. 전태일 열사의 뜻을 기리며 우리 사회에 노동의 가치를 확고히 하고자 노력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과 노란봉투법은 정의당이 일하는 시민들의 삶을 지키고자 총력을 다해 이끌어온 법안입니다. 하지만 정부 여당은 중대재해처벌법과 노란봉투법을 계속 흔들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제노동기구 탈퇴와 중재법 완화를 민생이라 외치고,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는 노란봉투법 거부권 행사를 건의했습니다. 전태일 열사의 뜻을 정면으로 거스르는 정부 여당의 반노동 행보를 두고 보기 힘듭니다. 반노동을 민생이라 하는 언어 도단에 맞서 정의당은 오늘 다시금 노동의 희망, 시민의 꿈이라는 정의당 본연의 정신을 되새깁니다.
청년 전태일이 걸었던 길을, 풀빵을 나누던 그 정신을 우리 사회에 구현하는 것이 바로 진보정당의 본령임을 상기합니다. 정의당은 앞으로도 일하는 시민들의 희망이 되기 위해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전태일 열사의 꿈을 이어가겠습니다. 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주 52시간 무력화 꼼수 당장 전면 중단하라. 주 52시간제 무력화와 노동개악에 혈안이 된 정부가 국민의 저항에 그 폭주가 막히자 꼼수를 꺼내들었습니다. 현행 주 52시간제의 틀을 유지하되 일부 업종과 직종에 한해 유연화하는 방안이라며 개편안을 내놓았는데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격입니다. 국민 눈총의 소나기만 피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연장 근로시간을 늘릴 수 있는 근거를 만들어 노동계약을 포기하지 않는 미망에 사로잡힌 모습입니다. 제조업, 생산직 등 일부 업종과 직종에 한해 주 최대 60시간까지 노동시간을 늘린다는 것인데, 기울어진 운동장인 노사관계에서 일부 업종과 약간의 시간을 앞세워 야금야금 단계적으로 노동계약을 관철하려는 살라미 전술일 뿐입니다. 고용노동부는 국민 6,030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근로시간 관련 대면 설문조사의 결과를 반영했다고 하는데, 이를 순순히 믿을 국민들은 없습니다. 대통령이 국민과의 대화에서조차 매출 100억이 넘는 회사 대표를 소상공인이라 출연시키고 국민의힘 핵심 관계자를 힘겨워하는 택시기사라며 사기 수준의 조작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판에 69시간제 노동에 혈안이 된 고용노동부가 설계하고 해석한 여론조사 결과야 뻔할 뻔짜입니다. 대체인력 부족과 업무량 과다에 시달리며 있는 휴가도 다 쓰지 못하는 과로공화국 대한민국에 필요한 것은 오히려 법정 노동시간의 단축입니다. 노동자들의 삶을 갈아넣는 방식으로 이윤을 더 짜내겠다는 구시대적 노동개혁은 전면 중단이 답입니다.
정부는 일체의 노동개혁 시도를 당장 중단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직접적으로 위협하는 노동시간 연장의 미망을 끊지 못하면 정권의 생명이 끊어질 수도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